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라입니다. 우리가 성경의 인물들을 한 명 한 명 살펴보다 보면은 항상 느끼는 게 있는데, 성경의 인물들도 우리랑 다를 바 없는 사람들이구나, 우리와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들이구나, 이것을 사실 깨닫게 돼요. 성경의 위대한 선배들도 연약하고 두려워하고 때로는 흔들리기도 했다라는 사실이죠. 우리가 읽기 시작한 이 예레미야 선지자 또한 사역을 시작하면서 담대하게 굳세게 처음부터 나갔던 것이 아니라 머뭇거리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부르시면서 내가 모태 전부터 예레미야 너를 위하여서 작정하였고 사역의 길로 불렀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실 때 예레미야는 오히려 두려워하고 첫 마디가 슬프도소이다. 나는 아기입니다. 말을 하지 못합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선뜻 하나님의 뜻에 따라 나아가 말씀을 전하겠다 말하지 않고 오히려 자기 자신을 소명 앞에서 너무 작은 존재로 여기면서 부담스럽다 하며 매우 난처해하는 모습이죠. 오늘 본문은요, 이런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비전을 보여주시는 장면이에요. 주저하고 있는 예레미야에게 다시 한번 비전을 주시면서 자기 자신을 보지 말고 하나님을 보고 따라오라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첫 번째 환상은 살구나무 환상입니다. 우리 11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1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내가 살구나무 가지를 보나이다. 아멘. 참 유명한 환상이죠. 살구나무 환상. 우리나라 말에는 살구나무로 번역이 되어 있는데 영미권에서는 아몬드나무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예레미야가 살던 이 팔레스타인 예루살렘 근처 지역에서는 가장 흔한 유실수예요. 가장 자주 보이는 과일을 맺는 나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빨리 꽃이 피는 나무여서 1월이 되면은 벌써 꽃이 피고, 그래서 사람들은 살구나무를 볼 때마다 야, 꽃이 저렇게 빨리 피니까 항상 깨어있는 나무구나. 꽃이 저렇게 빨리 피니까 열매도 빨리 맺고 신속하게 열매 맺고 신속하게 응답받는 나무구나, 이렇게 생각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가장 먼저 살구나무를 보여주십니다. 왜 살구나무를 보여주실까? 12절에 이유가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잘 보았도다. 이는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살구나무를 보여주신 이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스스로 지켜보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시는 그 장면 가운데 항상 일하시겠다라고 약속을 주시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집중할 단어는 바로 지켜보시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켜보시겠다라는 거예요. 예레미야가 말씀을 전할 때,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소명을 가지고 나아갈 때 예레미야를 홀로 두는 것이 아니라 그 현장 가운데 하나님께서 지켜보시겠다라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근데요, 이게요, 우리가 살구나무 지켜보다 이러면은 이게 무슨 상관이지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히브리 사람들의 말로 보면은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세요. 살구나무는 히브리어로 샤케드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샤케드. 예, 발음을 아주 잘 굴리셨습니다. 그러면은 지켜보다는 히브리어로 이렇게 말합니다. 쇼케드. 쇼케드 한번 따라해 보세요. 쇼케드. 예, 살구나무 샤케드, 지켜보다 쇼케드. 말이 비슷하죠. 예레미야가 길을 가다가 살구나무를 보면 샤케드, 하나님은 쇼케드 하시는구나. 그렇게 길가에 흔한 살구나무를 볼 때마다, 그렇게 길가에서 일찍 꽃을 피는 살구나무를 볼 때마다, 그렇게 어느 나무보다 일찍 열매 맺는 살구나무를 볼 때마다, 아, 하나님께서는 샤케드 나무를 보여주실 때마다 쇼케드라고 약속하셨지, 지켜보겠다고 약속하셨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항상 깨어서 꽃이 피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깨어서 꽃이 필 뿐만 아니라 항상 빠르게, 항상 신속하게 응답하겠다라고 약속을 주셨지. 상황을 보지 말고 상황 뒤에서 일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오라라는 격려의 말씀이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전하라고 하신 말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루겠다고 하신 그 말씀의 내용은 무엇인가입니다. 선지자는 항상 시대 가운데, 그 시대적 사명 가운데 특별한 말씀을 전하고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무엇을 이루게 하시는가? 우리 한번 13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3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대답하되 끓는 가마를 보나이다. 그 윗면이 북에서부터 기울어졌나이다 하니.
이것은 쉽게 말하면 심판의 말씀이에요. 근데 심판이 어디에 담겨 있습니까? 가마 안에 담겨서 끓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마 잘 아시죠? 가마 밑에 면이 어떻게 생겼어요? 둥글둥글하게 해서, 둥글둥글하게 해서 가마를 두면은 평평하게 서 있는 것 같아도 균형이 안 맞으면은 기울어집니다. 이 하나님께서 이 가마 비유를 보여주시면서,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가마 안에 하나님의 심판이 담겨 있고 그 심판이 버글버글버글 끓고 있다. 끓고 있는데 이 심판이 북쪽에서 남쪽으로 기울어 가지고 언제든 쏟아질 것이다. 이 말씀을 전하라는 거예요. 이유는 명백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남유다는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언약 백성입니다. 근데 16절에 보니까 그 언약 백성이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고 자기가 만든 우상들을 사랑하고 절하였으니까 하나님께서 그것을 반드시 심판해야겠다. 왜냐고요? 심판을 해서라도 다시 언약의 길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심판을 해서라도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깨닫고 하나님을 믿게 해서 하나님과 함께 화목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꼭 심판을 해야겠다라고 말씀하세요. 실제로 이 말씀은 북쪽에서 일어난 바벨론 왕국에 의해서 이루어집니다. 남유다 백성들이 바벨론 왕국에 의해서 무너지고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혀가요. 떠돌이 생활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부르시고 소명을 주실 뿐만 아니라 그 소명 가운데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일하라고 약속을 주시고 비전을 보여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영산교회도 단순히 여기 모이는 커뮤니티가 아니에요. 우리가 커뮤니티라면 서로 잘 재밌게 놀고 서로 잘 재밌게 활동하면서 친해지면 커뮤니티로서의 사명은 끝납니다. 그러나 우리는 단순한 커뮤니티가 아니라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는 신앙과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는 은혜를 복음이라는 메시지에 갖고 나가서 진리 선포를 해야 되는 선지자적 사명이 있는 교회가 바로 영산교회입니다. 근데 이 선지자적 사명을 하는 것은 항상 반대에 부딪히게 돼 있어요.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좋아하나요? 없다라고 생각하죠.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의 복음을 지혜롭게 여기나요? 미련하다고 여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선지자적 사명을 감당하려고 할 때 마음이 움츠러들어요. 예레미야처럼 더듬더듬거리고 머뭇머뭇거리고 두려워합니다.
지난 주일에 우리 삼남전도회 분들이 전등을 갈았어요. 제가 1년 전에 갈았던 기억이 나더라고요. 제가 1년 전에 갈 때 평일 낮에 와서 혼자서 사다리를 내려가지고 타고 올라가는데 이게 낮아 보여도 올라가면 생각보다 높습니다. 한 6m 정도 돼요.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는데 발이 흔들려가지고 무서워서 못 올라가겠는 거예요. 정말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아래를 보니까 긴장이 돼가지고 진짜 제가 올라가다가 몇 번 내려왔습니다. 올라가다 몇 번 내려오다가 그래도 전구를 가려고 사다리를 열심히 내렸는데 올라가야지 하고 아래를 안 보고 위만 쳐다보고 올라가니까 올라갈만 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사역이라는 게 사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라는 것이 사실 이래요. 예레미야도 인생에 수많은 고난을 당한 사람입니다. 말씀을 전한다는 이유로 앞으로 살펴보게 되겠지만 고향 사람들이 너 예언하지 마, 너 앞으로 설교하지 마, 죽이려고 했어요. 예레미야가 성전에 가가지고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심판이 쏟아집니다 라고 말할 때 성전에 있던 제사장들과 예언들과 많은 예배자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죽이겠다라고 외칩니다. 예레미야가 채찍에 맞고 감옥에 갇힌 적도 있고 조롱을 당하고 또 심지어 나라가 망할 때 애굽으로 억지로 끌려갑니다. 예레미야가 이때마다 얼마나 두려워했겠어요. 시작하기 전부터도 이렇게 두려워했는데 매 순간 매 순간 핍박하고 반대하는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얼마나 힘들어했겠습니까? 근데 예레미야는 사명을 40년 넘게 감당했습니다. 사명을 40년 넘게 감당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흔들리는 사다리 밑을 보는 것이 아니라 사다리 위에서 우리 위에서 일하시고 방향을 보여주시며 항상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시고 약속하실 뿐만 아니라 실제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았기 때문에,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했기 때문에 예레미야는 이 신앙의 길을 완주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비전은 다른 게 아니에요. 비전은 우리 개인적인 꿈이 아닙니다. 비전은요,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이루신다라는 믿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보는 겁니다. 결론을 짓겠습니다. 우리 17절을 읽고 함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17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는 네 허리를 동이고 일어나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다 그들에게 말하라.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 앞에서 두려움을 당하지 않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야, 이제 주저앉아 있지 말고 그만 일어나서 나와. 언제까지 투덜거리고 있을 거야? 언제까지 힘들다고 할 거야? 언제까지 두렵다고 할 거야? 언제까지 못하겠다고 할 거야? 이제는 일어나서 가자. 하나님께서 격려하시는 거예요. 허리를 동이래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입던 옷은 펑퍼짐하고 기다란 옷인데 전쟁에 나가기 전에 허리띠를 딱 동여맸어요. 옷이 걸구적거리지 않게. 마치 우리 비유로 하면은 운동화끈을 잘끈 매는 것처럼 허리를 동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결단을 하라라는 거예요. 사명을 감당할 준비를 단단히 하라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그들에게 말하라. 전적으로 헌신하라는 거예요. 말씀을 감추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 사람이 받을까 말까 재지 말고 하나님이 전하라고 했으면 그냥 뜻을 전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려움을 믿음으로 떨쳐내라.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움을 당하지 않게 하시리라. 또 19절에 약속을 주시죠. 그들이 너를 치나 너를 이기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문제 상황을 두려워하지 말고, 문제를 일으키는, 시험을 일으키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니까 모든 주권을 가지시고 우리 위에서 관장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할 때 우리가 복음 전하는 일로, 우리가 사명 감당하는 일로 넘어지지 않게 하시겠다. 오히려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게 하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아주 은혜로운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무엇을 보고 계십니까? 지금 어디를 보고 계십니까? 무엇 때문에 주저하고 있고, 무엇 때문에 두려워하고 있고, 무엇 때문에 낙망하고 있습니까? 그럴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도 그랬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럴 때마다 다시 일어나게 할 소망, 다시 나아가게 할 말씀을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함께 기도하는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